안녕하세요. 다육이는 내 운명입니다. 네, 설레이는 시간이 돌아왔어요. 요거는요, 박스만 보시면 혹시 아시겠나요? <laughs> 네, 프리티 다육에서 배송 온 제품이에요. 지금 굉장히 설레이고 떨리고 무섭고 그렇습니다. 무서운 이유는요, 제가 뭘 샀는지 기억이 안 나고요. 엄청 큰 걸 샀던 기억이 있어요. 이제 큰 거가 무서운 이유는 자리가 많지 않기 때문에 굉장히 또 자리 싸움을 해야 되니까 그게 무섭습니다. 자, 이제 개봉박두 해보겠습니다. 자, 강아지 <laughs> 칼을 준비하고요. 자, 살짝. 네, 언제나 프리티 다육은 포장이 1등 매장이죠. <laughs> 굉장히 포장이 꼼꼼한 매장으로 유명한 매장입니다. 자, 어디 볼게요. 자, 신문지 자, 빼고 보세요. 덩어리가 지금 6덩어리예요. 지금 뭘 샀는지도 기억도 안 납니다. 근데 너무너무 예쁜 걸 샀던 기억은 있어요. 자, 얼른 볼게요. 자, 이거부터 볼까요? 자, 그럼 아델. 아델. 네, 아델을 드디어 품게 되네요. 항상 아델을 품으려고 했는데 이게 이제 우선 가격적으로 가격이 항상 24,000원이었어요. 근데 지금 이 제품은 10,000원대로 지금 16,000원인가 떨어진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아델이 사이즈도 괜찮고 해가지고 제가 얼른 찜을 했답니다. 이제 사실은 저한테 제가 잠깐 자리 비운 사이에 아델이 나왔었어요. 그래서 아델 찜을 못했는데 어떤 분이 아델을 또 포기를 하셔갖고 제가 후딱 번호를 써가지고 이 아델을 얻을 수 있었답니다. 근데 더 재밌는 건요, 그 뒤로 아델이 굉장히 많이 남았었나 봐요. 아델이 더 이쁜 것들이 나와가지고 아주 속이 상했답니다. <laughs> 그렇지만 어떤 아이든 이제 이미 내 아이가 됐으면 이제 내 아이가 제일 이쁜 거잖아요. 남의 게 이쁜 게 아니라 내 새끼가 제일 이쁜 거니까 예쁘게 한번 키워보겠습니다. 네. 자, 짜잔. 와, 진짜 애기애기한 아델이네요. 네, 아주 묵은 느낌은 없습니다. 살짝 웃자란 느낌도 좀 있네요. 아델이 그 나나후크 미니랑 좀 닮았나 봐요. 지금 얼핏 보니까 이게 나나후크 미니인가 아델인가 딱 보면 모르겠어요. 보시면 이제 요만큼 좀 웃자란 느낌은 있어요. 근데 여러분 아시죠? 봄은 성장의 계절, 가을은 다지는 계절. 그래서 이제 이렇게 생긴 아델을 굉장히 예쁘게 제가 다져보겠습니다. 여기 조금 요렇게 뽕긋했으면 좋겠다. 좀 아쉽네요. <laughs> 자, 그 다음에 제가 소울하트, 제일 먼저 찜했던 아이가 이 소울하트였거든요. 이 소울하트는 제가 이미 키우고 있던 아이예요. 근데 그 아이가 제가 합식을 한다고 해서 다 뽑았었는데 지금 살았는지 안 살았는지 모르겠어요. 이게 합식하면서 이름표를 제대로 안 꼽아줘가지고 이렇게 물기가 좀 있었나 봐요. 이렇게 얼룩덜룩한 느낌이 있죠. 물기가 이제 물 주고 나면 이제 이렇게 물을 또 빨아들여야 되니까 이제 농장에서도 또 가는 동안에 또 물기 때문에 또 퍼져버리면 안 되고 하니까 이렇게 했나봐요. 자, 소울하트. 자, 이거는요, 마치 루비브러쉬 또는 치와와 또는 도테랑 이제 이런 아이들 같은 애거든요. 근데 소울하트가 굉장히 빨갛게 라인을 타면서 들어와요. 이렇게 전체적으로 굉장히 아름답고 이 뾰족뾰족한 그 손톱 보이시죠? 이 손톱이 굉장히 매력적인 그런 아이예요. 근데 이 아이도 지금 다져진 맛은 없잖아요. 그래서 이제 제가 가을에 한번 예쁘게 심어가지고 다져볼게요. 제가 예쁜 서라분이 있는데 거기다가 뽕 넣으면 될 것 같아요. 아주 이쁘네요. 자, 그 다음에 자, 제가 제일 기대가 되는 아이네요. 자, 아디오스라는 아이입니다. 우리 김연아 선수가 피겨 할 때 아디오스라고 음악이 있었던 것 같아요. 여러분 기억나세요? 이 아이는요, 얼핏 보면은 샴페인 같고, 얼핏 보면 또 백야 같고요. 얼핏 보면 파인로즈 같기도 하고, 색상이 굉장히 생각나는 아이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 아이를 그 전날 사장님이 그 실방 말고 그 판매 방송, 그 전날도 실방을 했구나. 실방을 했었는데, 그날도 제가 너무 갖고 싶었어요. 내가 좋아하는 수영, 좋아하는 그 스타일의 그 다육이라서. 근데 아유, 아니야 아니야 참자. 나 백야도 있고 샴페인도 있고, 아니야 아니야 참자. 나 샬롯도 있고, 막 이러면서 참았거든요. 근데 아유, 그 다음날 못 참아버렸어요. 그래가지고 나오자마자 저도 모르게 손이 번호를 쓰고 있었답니다. 여러분들 라이브 실방에서 그 번호 찜할 때 나도 모르게 손 가는 거 뭔지 아시죠? 해보신 분만 알 수 있을 거예요. 나는 이성적으로는 견제하는데 이 손은 나도 모르게 움직이는 거. 자, 열어볼게요. 짜잔! 와, 엄청 크죠? 자, 제 손이에요, 손. 이 정도로 큽니다. 굉장히 크요. 빨리 이제 아이들 내놓고 포장을 언제 했나 모르겠어요. 그 오기 딱 전날 포장을 해주면 좋을 텐데 이제 미리 포장이 됐으면 그 안에서 아이들이 웃자라잖아요. 이제 우리 사장님 그런 것도 생각하시는 분이라서 이제 잘 했을 것 같은데 이제 상대적으로 웃자란 아이들이 제법 왔어요. 저번에도 그렇고. 그래가지고 좀 안타까운 일이죠. 자, 이렇게. 자, 이것이 꽃처럼 뽕긋하게 올라오면 얼마나 이쁠까요? 그쵸? 너무 이쁘죠? 자, 와, 너무 큽니다. 좋습니다.
자, 요거는 프라다. 저한테 프라다가 있어요. 프라다가 있는데 이 아이는 다른 프라다예요. 저는 이제 백분이 좀 있는 프라다거든요. 살짝 외둔데 애기가 지금 나오고 있는 상태긴 한데 나중에 프라다 같이 비교 한번 해드릴게요, 제가. 그래서 그 프라다하고 다르게 이 아이는 약간 제가 화면상으로 봤을 때 라자가 같은 느낌? 라자가처럼 반딱반딱한 그런 느낌이 있는 프라다였거든요. 그래서 이거 갖고 싶다 해가지고 제가 또 찜을 했답니다. 자, 이제 4두도 있고 뭐 5두도 있고 6두도 있고요. 그다음 철화가 있는 것도 있고 그래요. 근데 손이 빠른 <laughs> 제가 손이 방정이었죠. 더 이쁜 거가 있었는데 초반에 찜하는 바람에 3두짜리 골랐네요. 자, 이렇게 보시면 정말 색감이랑 이런 게 약간 라자가 같기도 하죠. 근데 아이의 입장 모양은 뭐 라자가과는 아닌 것 같아요. 베리류는 아닌 것 같아요. 네, 이쁜가요? 이것도 소담하게 한번 심어 보겠습니다. 프라다 이쁘네요. 자, 우차. 요거는 서든벨이 왔습니다. 서든벨. 제가 저의 로망, 항상 로망이에요. 서든벨을 진짜 1년을 못 넘겨요. 1년 넘길 뻔 했는데 못 넘기고, 넘길 뻔 했는데 못 넘기고, 겨울을 넘기면 여름에 가고, 여름을 넘기면 가을에 가고. <laughs> 막 그러네요. 지금 서든베리. 아, 정말. 이 서든베리 그 불규칙하게 얼굴이 우후죽순 올라오는 그 모습이 너무 예뻐요. 그리고 서든벨은요, 처음에는요, 쑥색이에요, 아이가. 그래서 마치 실버스타 같은 그 뾰족뾰족한 그런 손톱이 있는 아이인데, 그런 아이인데 이 아이가 묵으면서 다져지면서요, 밑에 하엽이 이제 지면서 얼굴이 동글동글하게 이렇게 모아지면서 굉장히 귀엽거든요. 자, 한번 볼게요. 어떤 수형인지. 어머나, 이런 수형이구나. 아직 많이 다져야 되네요. 굉장히 많이 다져야 되는 상태입니다. 지금 저의 그 베란다에 아픈 서든벨 있는 거 아시죠? 그 아이 한 1년 전 모습인 것 같아요. 아하이, 많이 다져야 되겠네요. 자, 이렇게 보시면은, 자, <laughs> 수형이 이쁘진 않죠. 근데 이렇게 아이들이 점점 다져지면서 이 아이들이 동글동글해지거든요. 그러면서 굉장히 이뻐집니다. 여기도 지금 공간이 뭐 3층, 4층밖에 안 되잖아요. 근데 이게 5층, 6층 이렇게 생기면서 굉장히 이뻐지거든요. 서든벨, 이게 굉장히 키우기가 어려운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떤 분들, 제가 이 서든벨을 너무 키우기가 어려워가지고 얘를 어떻게 키워야 되나, 물을 잘 줘야 되나 덜 줘야 되나 이제 막 이런 걸 찾아보는 과정에서 봤더니 얘가 너무, 그 사람도 이걸 키우다가 짜증이 났나 봐요. 썩은 벨이라 그랬어요. 썩은 벨. <laughs> 그 정도로 이 아이가 키우기가 되게 어려운가 봐요. 제가 아는 분들도, 서든벨을 키워본 분들도 전부 다 같다 라고 했거든요. 자, 이 아이는요, 지금 저는 어떻게 할 거냐면, 제가 프리티 우먼을 키우고 있잖아요. 그 아이를 물을 조금 줘서 제가 자꾸 물러가지고 죽었거든요. 근데 이 아이도 마찬가지예요. 물을 줄 때는 줘야 되지만 이 아이를 심겨 놓고 한참을 조금 볼 거거든요. 그래서 물을 아껴 가면서 한 번씩 주고 그럴 거예요. 이 아이는 물 줬다 하면은 썩었던 것 같거든요. 아주 단단해지기 전까지는 꼭 그래야 된다고 생각이 듭니다. 네. 자, 이제 그 다음에 하나 남았네요. 자, 어떤 아이일까요? 자, 레미안. 레미안? 데미안? 나 얘 기억이 안 나지? 이거 내 거 맞나? 얼굴 보면 기억이 나겠죠? 응? 아, 기억났다. 아, 이 아이 있잖아요. 입장이 길쭉길쭉하죠. 근데 이 아이도 동글동글 그렇게 자란다고 했어요. 동글동글. 지금 미인류들이랑 제가 같이 키워보려고 주문한 애들이네요. 이렇게 봤을 때 진짜 못생겼네요. 어디 이쁜 게 하나도 없네요. 이거 실물 보고 골랐으면 저는 안 골랐을 거예요. 근데 사장님 말씀에 이 아이가 그렇게 댕글댕글 동글동글 하고 이뻐진다 그래가지고 마치 그 제가 좋아하는 그런 알사탕류처럼 그렇게 떼글떼글해진다 했어요. 그래서 이걸 옆에다 놔두고 내가 지금 똥꼬리들 수집하고 있으니까 같이 한번 키워봐야지 이제 이런 마음에 구매를 했습니다. 이름이 데미안이에요. 레미안이 아니라 데미안이었네요. 그렇게 해서 지금 언박싱이 다 끝났고요. 이제 이 아이들 이제 식재도 한번 해보고, 이제 식재는 제가 이게 물이 좀 젖어 있는 상태애들이 많아서 이걸 추석 끝나고 한번 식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우선 햇빛 좋은 데다가 놔뒀다가. <laughs> 아, 여러분도 저하고 같이 구경 잘 하셨나요? 자, 이렇게 이제 6아이를 품게 됐는데요. 이제 이 아이 가을에 잘 다져가지고 여러분들한테 베란다 또는 걸이대에서 종종 보여드릴게요. 이제 큰 아이들이 와서 저의 큰 화분들이 이제 쓸모가 있게 됐어요. 또 예쁘게 한번 식재해서 보여드릴게요. 네, 오늘 언박싱 한번 같이 즐겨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여러분도 즐거운 오후 되세요. 감사합니다.